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여호수아 칠 장 육 절로 십삼 절 말씀 되겠습니다. 구약성경 삼백이십팔 면입니다. 삼백이십팔 면 여호수아 칠 장 육 절부터 봉독하게 됩니다. 이 계시의 말씀을 봉독할 때에 다 함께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호수아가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함께 여호와의 궤 앞에서 땅에 엎드려 머리에 띠끌을 뒤집어 쓰고 저물도록 있다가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어찌하여 이 백성을 인도하여 요단을 건너게 하시고 우리를 아모리 사람의 손에 넘겨 멸망시키려 하셨나이까. 우리가 요단 저편에를 만족하게 여겨 거주하였다면 좋을 뻔하였나이다. 주여, 이스라엘이 그의 원수들 앞에서 돌이켰으니 내가 무슨 말을 하오리이까. 가나안 사람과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듣고 우리를 둘러싸고 우리 이름을 세상에서 끊으리니 주의 크신 이름을 위하여 어떻게 하시려 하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일어나라. 어찌하여 이렇게 엎드렸느냐? 이스라엘이 범죄하여 내가 그들에게 명한 나의 언약을 어겼으며 또한 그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져갔고 도적질하여 속이고 그것을 그들의 물, 물건 가운데에 두었느니라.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들의 원수 앞에서 능히 맞서지 못하고 그 앞에서 돌아섰나니 이는 그들이 온전히 바친 것이 됨이라. 그 온전히 바친 물건을 너희 중에서 멸하지 아니하면 내가 다시는 너희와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너는 일어나 백성을 거룩하게 하여 이르기를 내일을 위하여 스스로 거룩하게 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아, 너희는 너희 가운데 온전히 바친 물건이 있나니 너희가 그 온전히 바친 물건을 너희 가운데서 제하기까지는 내 원수들 앞에서 능히 맞서지 못하리라. 아멘.
덴마크의 철학자 괴렌 키르케고르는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인생은 그 뒤를 보아야 이해할 수 있고, 그러나 우리는 앞을 보아야 살 수 있다. 이 말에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뒤를 보아야 한다는 말은 역사를 말합니다. 역사를 통해서 오늘 우리의 현실을 조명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과거에만 매여 가지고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우리의 앞을 보아야, 그래야 살 수 있다. 소망의 문제입니다. 현재를 아는 것은 과거를 통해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미래를 아는 것은 오직 소망뿐입니다. 이것을 깊이 알아야 합니다. 이스라엘은 출애굽해서 광야에서 무려 사십 년 동안이나 광야를 맴돌면서 큰 고난을 치릅니다. 이것을 모세는 말합니다. 광야 교회라고. 광야 교회. 여기에서 훈련을 받습니다. 사십 년이 끝나고 하나님의 특별한 허락을 받아서 특별한 축복으로 첫 성 니느웨 성을 이적으로 점령하게 됩니다. 전 이스라엘 방문했을 때 그 니느웨 성 가보았습니다. 그 뭐 옛날 얘기니까 그게 별로 크지 않더만요. 이 성이 그냥 무너진 그 성터가 그냥 남아있어요. 이 성을 손 하나 대지 않고 이스라엘 백성이 나팔을 불면서 그 성을 빙글빙글 돌았는데 그대로 와르르 무너지면서 아, 이스라엘은 니느웨 성을 점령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제 점령하게 될 곳이 아이성이라는 성인데 그 성은 작은 성이에요. 그래서 많은 군사를 몰고 갈 필요가 없다 해서 삼천 명만, 아주 적게 삼천 명만 데리고 가서 아이성을 점령합시다. 그렇게 합의해서 갔습니다. 그런데 갔다가 이 적은 성을 이기지 못하고 패전했습니다. 근데 그 패전한 내용이 이렇습니다. 삼십육 명이 죽었다 그랬습니다.
저도 군인으로 살아보았고 군사, 우리 다 전쟁을 치러보았습니다만은 전쟁이란 그저 죽고 죽고 죽이고 죽는 것입니다. 아니, 삼천 명이 갔다가 삼십육 명 죽었다고 후퇴하는 군인이 어디 있어요? 이건 도대체 상식으로도 말이 안 됩니다. 삼천 명이 갔다가 서른여섯 명이 죽었다고 해서 도망해 왔어요. 이전 전쟁에 패전을 하게 됩니다. 이래서 오늘 본문의 육 절로 칠 절에 있는 대로 통곡을 합니다. 여호수아가 하나님 앞에서 통곡을 합니다. 하나님, 어찌하여 이런 일이 있습니까? 이 전쟁은 거룩한 전쟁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서 하나님의 약속을 받고 축복의 땅을 점령하는 거룩한 전쟁에 패전이란 있을 수 없습니다. 그건 안 되는 겁니다. 작은 패전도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 거로 여호수아가 하나님 앞에 어찌하여 이런 일이 있습니까? 차라리 저 요단 건너편에 그냥 머물렀으면 좋을 뻔했습니다. 왜 요단강을 건너오게 해서 이 같은 비참한 일을 당하게 하십니까? 이렇게 됐으니 이제 이 가나안 칠족속이 우리를 없이 여기고 그대로 우리를 진멸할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벌벌 떨면서 하나님 앞에서 울부짖고 있습니다. 그러나 외적인 정치적 문제가 아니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대답은 이렇습니다. 십 절로 십이 절에서 읽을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범죄하여 내가 그들에게 명한 나의 언약을 어겼으며 그들이 또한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지고 도둑질하여 속이고 그것을 그들의 물건 가운데 두었느니라. 그런 고로 이 전쟁은 이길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전쟁하면은 대체로 아, 외적인 문제를 생각하게 됩니다. 군사력을 생각합니다. 정치를 생각합니다. 경제를 생각합니다만은 오늘 성경은 아닙니다. 내적인 문제입니다. 절대로 외부의 문제가 아니고 내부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칠 장 이십일 절에서 분명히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내가 노략한 물건 중에 시날 산의 아름다운 외투 한 벌과 은 이백 세겔과 그 무게 한 오십 세겔의 금덩어리 하나를 보고, 금덩어리 하나를 보고 탐내어, 보고 탐내어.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외투 한 벌, 전쟁 중에 보는 순간 눈이 번쩍 띄었어요. 은 이백 세겔, 금 오십 세겔, 이것이 보이는 순간 아간은 전쟁 중에 도둑놈이 되는 것입니다. 탈취자가 되는 것입니다. 전쟁에 대한 이 거룩한 역사는 아랑곳 없고 자기에게 오는 탈취물, 여기에 그만 푹 빠져 정신을 잃어버립니다. 그래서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탐내요, 탐내요. 그 순간 탐심이 작용하는 순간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의 장래도 보이지 않습니다. 특별히 이기심이 작동한 겁니다. 자기 중심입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이 이 거룩한 전쟁을 치르고 있는데 이 사람은 도둑질하고 있습니다. 이 이기심, 이 자기중심적 생각, 이것이 범죄입니다. 특별히 오늘 성경 말씀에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숨겼다는 것입니다. 숨겼다. 이건 뭘 말합니까? 아는 죄라는 거예요. 모르는 죄가 아니에요. 우리 죄 중에는 내가 모르는 중에 죄 있는 것도 많아요. 내가 잘못하는 게 아니에요. 다른 사람의 죄에 휩쓸려서 어쩌다가 죄인이 될 때도 있고 죄를 지을 수도 있어요. 모르는 죄, 지나가고서 보니까 잘못했어요. 이런 죄가 많습니다. 부득이한 죄도 있고 <coughs> 부지불식간에 되는 무의식적으로 범하는 죄가 많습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은 아는 죄요. 왜요? 숨겼거든요. 여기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죄의 중량은 여기에 있는 겁니다. 아는 죄, 그리고 숨겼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것을 폭로하십니다. 그 숨긴 것, 그 마음을 하나님이 심판하십니다. 절대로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않으십니다.
제 할아버지가 저희 고향 교회를 개척한 분이고요, 장로님이었어요. 저를 낳아서 키우면서 할아버지가 늘 내게 성경을 읽어주었고, 뿐만 아니라 아주 많은 얘기를 들려주었어요. 근데 그거 재밌게 재밌게 들었는데 좀 큰 다음에 가만히 연구해 보니까 우리 할아버지가 목사님으로부터 설교 들은 얘기예요. 그거 들었다가 나한테 <laughs> 들려줬더라고요, 보니까. 그 다음에 목사님들을 통해서 그 같은 말을 많이 들었습니다. 할아버지가 내게 진지하게 들려준 얘기 중에 하나, 잊을 수 없는, 내 기억에는 항상 살아있는 귀중한 얘기가 하나 있습니다. 어느 겨울날 눈이 많이 왔어요. 많이 와서 온 동리가 눈이 쌓여 있는데 동리의 청년들이 몇 사람이 주막집에 모여서 도박을 했대요. 밤새껏 도박을 하고 있는데, 아, 그런데 어떤 사람이 그만 여행 중에 오다가 이 주말까지 불이 켜 있으니까 주막까지 오겠다고 오겠다고 애써 오다가 그만 주막 앞에서, 마당 앞에서 얼어 죽었어요. 이렇게 앉은 채로 눈이 쌓였는데 맞아 죽었어요. 그런데 도박하던 사람들 중에 하나가 화장실에 가느라고 문을 열고 나와 보니까 마당에 얼어 죽은 사람이 있잖아요. 아, 이런, 그래 이걸 붙들어다가 아리목에다 뉘어놓았어요. 이렇게 이불을 씌워놓고 또 열심히 도박을 했어요. 그러면서 한 사람을 보내서 파출소에 보내가지고 여기 얼어 죽은 사람이 있으니까 와서 살펴보아 주십시오 하고 사람을 보냈어요. 이 순경이 올 거 아니에요? 오는 동안에 이, 이 사람, 이 얼어 죽었던 사람이 살아났어요. 뜨뜻하니까 살아났어요. 살아나가지고 가만히 살펴보니까 이 도박하는 사람들이 정신없이 하고 있는데, 이제 내가 깨어났다 하게 되면 너 살려줬으니까 너 갚아라. 아, 이럴 거 아니냐, 이거. 이거 내가 돈도 없는데 이거 안 되겠다 해서 도박에 정신 못 차리고 있는 사람들을 놔두고 뒷문으로 살살 도망해버리고 말았어요. 그런 중에 잠깐 살펴보니까 아니, 시체가 없어졌어요.
이제 곧 순경이 올 텐데 어떻게 하면 좋아요? 순경이 와서 이놈들아 너 어떻게 된 거야? 누굴 죽이고 하는 소리야? 이게 난리가 날 거란 말이에요. 시체는 없고 순경은 올 거고. 그래서 저들이 생각했어요. 바로 어제 요 뒷동산에 장례식이 있었거든. 그 장례한 일이 있었는데 그 시체를 팔아가 여기다 갖다 놓고 이것이 얼어 죽은 사람입니다. 그렇게 해야겠다. 이렇게 지혜가 발동했어요. 아, 이 젊은 사람들이 나가서 밤중에 그 어제 장례식 한 무덤을 팠어요. 파서 시체를 갖다가 아리목에 떡 뉘어놨어요. 순경이 와서 보니까 아, 얼어 죽은 거하고 병들어 죽은 거하고 같습니까? 난리가 나서 이놈들이 사람을 죽여놓고 뭐 하는 소리냐고 모두리 매를 치는 거야. 매를 맞다가 한 사람이 진실을 말했어요. 사실은 그게 아니고 우리가 얼어 죽은 사람은 살아나서 도망갔고요, 뒷동산에 있는 시체를 어제 장례한 거 제가 파온 겁니다. 그래가지고 아, 전부 사실이 드러났어요. 그래서 그 시체는 누구냐고요? 폐병 환자로서 한 삼 년 동안 고생하다가 죽었어요. 그런데 죽기 전에 그 마누라가 바람이 났어요. 그래가지고 그 이웃집 총각하고 노총각하고 친하게 지내면서 이게 남편이 죽질 않아요. 빨리 죽어야 하는데. 그래서 그래서 그만 못을 여기다가 귀에다 박아가지고 죽였어요. 그래야 죽었다고 생각하고, 아마 삼 년 동안이나 알아놓은 사람이니까 온 동네가 다 의심한 사람은 없어요. 그래서 장례식을 해서 해놓고는 이제는 우리는 신혼여행이다, 신혼이다 하고 한참 좋은 사이인데 사실이 드러났어요. 할아버지가 이 말씀을 하시면서 보아라, 숨겨지는 죄는 없다. 다 드러나느니라. 다 드러나느니라. 오늘 아간이 숨겼어요. 죄를 숨겼어요. 하나님은 그 숨겨진 죄를 향해서 화살을 쏘는 거예요. 저거 밝히 드러날 때까지는 전쟁의 승리는 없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한 사람의 죄를 전체에 묻습니다. 여러분, 힘의 근본은 생각해 보세요. 정치, 경제, 문화, 무력, 지능 아니에요. 힘의 근본은 도덕성이에요. 도덕성과 신앙에 있는 것이에요.
돈이 있으면 되나요? 권력이 있으면 되나요? 군사력이 있으면 되나요? 역사가 말합니다. 절대 아니올시다. 힘의 근본은 도덕성에 있는 거예요. 외부에 있지 않아요. 내부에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숨겨진 죄를 향해서 화살을 쏩니다. 이것이 노출돼서 온전한 회개가 이루어지기까지는 절대로 용납하지 않습니다. 이걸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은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스스로 정결케 하고 내일을 기다리라. 스스로 성결케 하고 내일을 기다리라. 내일은 성결한 자의 것입니다. 죄인에게 내일은 없습니다. 불의한 자에게 미래는 없습니다. 오직 성결한 자, 오직 거룩한 자에게만 있습니다. 실패의 원인은 자본도 지식도 기술도 정치도 교육도 아니었습니다. 문제는 죄 문제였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지 않습니까? 경제로, 경제로 인해 망한 나라가 없습니다. 무엇이 잘못됐다고? 아니올시다. 모든 역사를 말합니다. 죄로 망합니다. 그것도 숨겨진 죄, 숨겨진 죄로 인하여 나라가 망하고 가정이 망하고 세상이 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은 말합니다. 아간을 제거하라. 저 아간을 제거하라. 우리 마음속에 있는 아간, 이기심, 탐심, 숨겨진 것, 부도덕한 일 제거하라. 아간을 제거하고 내일을 기다리라. 전쟁에 나간다고 이기는 거 아니에요. 숫자가 많다고 이기는 거 아니에요. 무력이 강하다고 이기는 거 아니에요. 역사가 말합니다. 모든 패전의 원인은 죄입니다. 숨겨진 죄입니다. 아간을 제거하라. 스스로 성결케 하고 내일을 기다리라. 여러분, 내일을 기다린다. 이 기다림 참 중요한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의 신앙을 딱 한마디로 말하면 Messianic expectation, 메시아 대망사상입니다. 메시아를 기다립니다. 항상 기다립니다. 꾸준히 기다립니다. 이 기다림은 정적인 것이 아닙니다. 행동적인 것입니다.
묵상으로 기다리는 게 아닙니다. 회개로 기다립니다. 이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기다린다고 앉아서 조용히 그거 아니올시다. 중심을 살펴서 어딘가 숨겨진 죄, 그 구석구석이 숨겨진 죄, 그걸 회개해야 합니다. 회개하고 해야 됩니다. 여러분 잘 알지 않습니까? 회개하지 않고 기다린 사람이 있습니다. 헤롯 왕, 예수님이 태어났다, 아기 예수가 태어났다는 말을 듣고 당장 잡아 죽이려고 하지 않습니까? 회개하지 않은 사람의 메시아를 기다리는 모습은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회개하고 내일을 기다리라. 회개는 행동입니다. 회개는 진실입니다. 회개는 겸손입니다. 하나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그저 번영, 자유, 평등 기다리 아니올시다. 정결함을, 정결함을 위하여 기도해야 하십니다. 정결한 백성이 되게 해주세요. 정직한 정직가가 되게 해주세요. 도덕성이 온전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해주세요. 그것이 먼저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에 귀를 기울이세요. 스스로 성결케 하고, 스스로 성결케 하고 내일을 기다리라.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여기까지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미련하고 우둔하지만은 마다하지 않고 번번이 하나님 앞에 잘못되고 있는 걸 아시면서도 긍휼히 여기사 오늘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동안에 많은 실패가 있었습니다. 그 원인을 우리는 짐작하고 알고 있습니다마는 그렇게 마음문을 두드리고 계시는 주님의 음성을 들으면서도 하나님 앞에 성결하지 못했고 진실하지 못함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성결은 아랑곳 없이 번영, 자유, 평등만 바랬던 미련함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이 백성의 도덕성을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의가 실현되는 이 나라 되게 해 주시옵소서. 스스로 성결케 하고 주님께서 주시는 내일을 기다릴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